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눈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공포게임 그래니인데요. 이번에는 할로윈 기념으로 할로윈 그래니 texture pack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보시다시피 좀 뭔가 유령들? 귀신 같은 것들이 있네요. 호박 인형도 있고, 미라랑 드라큘라, 프랑켄슈타인인가? 뭐야 이거, 좀비도 있네. 어이씨 깜짝이야. 뭐야 이거. 이상한 눈동자들이 있어요. 이거 뭐 해골 같은 게 있는데 뭐 이상한 춤을 추고 있는데요. 뭐야 이거. 그러면 할머니는 과연 어떨지. 할머니 어디 가세요? 할머니 아까 전에 그 해골 아닌가요? 잠깐만. 해골 아닌가요? 할머니! 복장이 왜 그래요? 할머니 복장이 좀 기괴한데? 이거는 무슨 뭐 마스크들이 있네요. 해골인가 마스크인가. 자, 일단 파란 키로 여기를 열어주고요. 아, 왜 안 열려? 차는 이렇게 생겼네? 이 호박이죠, 호박. 호박이랑 뭐 해골 같은 게 있네요. 자, 일단 이쪽에 금고 열쇠가 있네요. 오케이, 좋았어. 금고 열쇠. 금고, 근데 금고에 뭐 있지? 잘 모르는데. 금고, 아, 엔진 파츠 있구나. 엔진 파츠. 엔진 파츠 좋죠. 딱 차 엔딩 보려 했으니까. 이쪽에다 끼워주고요. 자, 그럼 이쪽에 렌치가 있네요. 렌치. 뭐야 이거. TV에 이상한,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진짜 귀신 타이슨 얘가 있네요. 뭐야 이거는. 할로윈 맛새 사탕인가? 할머니 빨리 오세요. 나 저쪽 가야돼 빨리. 할머니 뭐 이상한 옷은 입지 마시고. 자, 일단 렌치를 가지고 빠르게 합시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자, 이쪽에 스페셜 키 있네요. 스페셜 키. 오케이. 거미방에 뭐 있을 텐데. 아닌가? 거미방에 뭐 열쇠 하나 있을 거예요. 스파크라든지 아니면 가솔린이라든지 뭐 하나라도 있겠죠 뭐. 이쪽에는 무슨 뭐야 이거. 갑자기 할로윈에서 용암 특집인가요? 뭐야, 용광로인가? 자, 그러면 이쪽에 카 배터리가 있네요. 카 배터리. 자, 살짝 좀 안 보였어요. 보호색을 띠고. 아! 아니 뭐 이쪽에 덫을 설치해놨어 할머니. 뭐야, 깜짝이야 진짜. 여기다가 카 배터리 해주고요. 자, 이제 스파크 어딨지? 스파크. 자, 이쪽에 playhouse key가 있었네요. 오케이, 좋았어. Playhouse key. 근데 playhouse key에 뭐 있었지? 생각해보니까 톱니 두 개는 또 어딨어? 그거 어떻게 얻어? 귀찮게. 뭐야 이거, 기분 나쁘게 이것들. 뭔가 좀 환상의 나라로 가는 그런 느낌이네요.
자, 일단 아무튼 여기 열어주고요. 던져주고요. 여기 얻어줍시다. 톱니. 할머니가 오고 있을 거예요. 하나 어딨지? 하나? 하나만 얻으면 되는데. 자, 이쪽에 석궁키가 있었네요. 어딨나 했네, 진짜. 석궁키가 왜 여기 있어? 자, 여기 일단은 석궁 얻어주고요.
A few moments later.
준비되셨죠, 할머니? 자, 일단 드라이버 얻어주고요. 오케이. 드라이버에 뭐 있었지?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닌가? 필요 없는 거 나오면 안 되는데. 차키 나와라, 차키. 제발, 차키. 오케이, 오케이. 차키, 차키. 차키 얻었어요. 차키 나왔다. 오케이. 진짜 나올 줄 몰랐는데. 자, 일단 여기 차키 열어주고. 우물. 우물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망치나 톱니가 나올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여기 또 지나가네. 자, 일단 우물로 빠르게 합시다. 톱니 있어라, 톱니. 제발. 내가 지금 톱니가 필요하거든. 제발. 우물아.
Nope.
안 돼! 우물아. 아니, 망치 말고. 톱니. 자, 이쪽에 니퍼가 있네요, 니퍼. 오케이, 톱니. 근데 나 이거 플레이하우스에서 얻을 게 있나? 없을 것 같은데. 이제 가솔린만 얻으면 되지 않나? 자, 일단 톱니로 제발. 오케이. 스파크, 스파크. 스파크 얻어줬어요. 자, 일단 스파크 껴주고. 이제 뭐 나왔지? 아, 맞다. 가솔린, 가솔린. 가솔린 어딨어? 가솔린 거미방에 있겠죠, 그러면? 자, 그러면 석궁을 가지고 한번 쏘도록 하겠습니다. 거미는 바뀐 게 없어 보여요. 제발, 명중해야 돼.
Nope.
안 돼! 자, 제가 위치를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여기서 하면은 명중합니다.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자, 이쪽에 가솔린 있겠죠? 순간 없는 줄 알았다. 자, 그러면 가솔린으로 빠르게 하도록 하죠.
이거 가솔린, 이거 채우는 통은 안 바뀌었는데 가솔린은 바뀌었네.
네, 기름통은 안 바뀌었는데 얘는 바뀌었네요. 얘만. 근데 이거 차키 어딨지? 차키? 차키 어딨어? 잠깐만, 차키. 왜 이쪽에 있어? 차키! 빨리 가도록 하죠. 나가고 싶어요, 빨리. 거기서 나가고 싶어, 빨리.
뒤로 해주고, 앞으로 해주고, 뒤로 해주고. 할머니 잘 있어요. 자, 그럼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할로윈 그래니 texture pack을 엔딩을 한번 봤네요. The end. 아, 이거 <laughs> 볼 때마다 섬뜩하다. 이거 잡히면 완전 큰일 나겠는데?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할로윈 특집으로 할로윈 그래니 texture pack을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